안녕하세요, 어지간이입니다. 오늘도 알아두면 쓸데없는 신비한 원신 지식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오늘 알아볼 정보는 몬드성의 NPC들의 이야기입니다. 몬드성 성당에는 한 가족이 모여 있습니다. 루돌프는 몬드성에서 벤티를 0tier로 불러주는 NPC입니다. 릴리는 루돌프의 딸이며 바르바토스를 바바토스라 부릅니다. 젤리안나는 루돌프의 부인이자 릴리의 엄마입니다. 성당 앞에는 바바라 팬클럽 회장인 엘버트가 있습니다. 노라가 신상 밑에서 뛰어다니는 이유는 신상이 엄청 크고 예뻐서입니다. 심지어 올라가다가 혼났다고 합니다. 몬드성에는 음유시인이 총 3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유시인들은 밤이 되면 사라집니다. 대신 조셉은 천사의 몫에 와서 노래를 연습합니다. 아마 샤샤에게 인기를 밀려서 그런 듯 합니다. 신상 밑에서 기도하는 주민들은 밤이 되면 사라집니다. 일퀘로 자주 등장하는 엘린의 아버지는 모험가 허먼입니다. 딸을 위해 생일 선물로 검을 한 자루 사주고 싶어 하지만 돈을 다 써버렸다고 합니다. 우인단 집행관 타르탈리아의 실력은 무시무시하다고 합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되는 성유물을 끼고 더 좋아질 겁니다. 몬드에 자주 보이는 풍차는 바르바토스의 위대한 힘이 닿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인지 몬드의 하루를 들여다보면 풍차가 천천히 도는 시간대가 있습니다. 몬드에는 바르카 대단장 못지않은 명성의 4대 주호가 있습니다. 조금 둔한 상인은 확실하진 않지만 낮에 과일을 파는 상인인 퀸일 듯합니다. 소꿉친구인 베아트리체가 애교를 부리지만 절대 안 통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밤이 되면 매일 혼자 술을 마십니다. 일하지 않는 마담은 캐테일 술집의 안주인 마가렛이며 이상한 귀를 가진 사냥꾼은 샘물마을의 두라프입니다. 참고로 두라프는 디오나의 아빠입니다. 천진난만한 모험가는 스탠리를 믿고 따르는 모험가 잭이라고 생각합니다. 몬드성에는 리월에서 온 두 사람이 있는데 한 명은 보석상인인데 성유물을 팔며 또 다른 한 명은 미식가입니다. 몬드성에는 곳곳에 우인단이 숨어있는데 그중 우인단 사절단들은 쫄보입니다. 정보거래원인 베일의 정보에 의하면 바바라는 몬드에서 매운 걸 가장 잘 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이루크는 스네즈나야에서 불의 물이라는 술을 원샷하고 3일간 쓰러졌다고 합니다. 몬드성 분수대에는 안타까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낮에는 안나가 자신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 동전을 던지고 샘물요정에게 소원을 빕니다. 밤에는 안나의 오빠인 앤서니가 분수대에 떨어진 동전을 줍습니다. 이유는 낮에 만난 안나의 난치병을 치료하기 위해서입니다. 불의 신이라고도 불리는 최고의 효율 베넷은 사실 불의 신이 아니라 불운의 신인 듯합니다. 베넷이 모험단에서 받는 의뢰는 전부 실패했다고 전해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